예수님 따라 믿음의 열매 맺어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예배와 말씀이 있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며 봉사하는 사랑의 친교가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예배 공간 만들기 키트로 예배 공간을 만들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게요.
제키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었죠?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목사님과 함께 오순절 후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